안녕, 곰돌이의 생각에 곰생이야. 오늘은 나솔사계 이십사 기 영식이 뭘 잘못했다는 거냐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해. 아, 어제 나솔 사계를 보는데 좀 개인적으로는 좀 화가 났어. 어. 아니, 용담이 왜 자꾸 이십사 기 영식한테 뭐라고 계속 하는 거야? 난 그 부분이 일단은 일도 이해가 안 됐어. 그러니까 사건의 발단은 그거지. 이제 뭐 남자들이 선택하는 그게 있었는데 용담이 나왔을 때 이십사 기 영식이 막 뛰어가잖아. 근데 그 모습이 이십사 기 나솔 촬영 때 이십사 기 옥순한테 뛰어가던 그 모습을 어떻게 보면 똑같이 재현을 한 거잖아, 이십사 기 영식이. 어. 근데 그것 때문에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 그 영식이 뛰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때 이십사 기 나솔 때 영식의 모습과 데자뷰를 겹쳐 보이면서 너무 웃기니까 막 웃었는데 그 모습을 보고 용담은 마치 자기까지 조롱하는 듯한 그런 기분을 느꼈다고 하는 거잖아. 근데 난 조금 이해가 안 됐어, 이, 이 부분이. 일단은 이십사 기 영식에 대해서 내가 좀 말을 해볼게. 이십사 기 영식 같은 경우는 캐릭터 자체가 진짜로 순수한 사람이고 뭐 꿈이 없는 사람이고 약간 좀 어린아이 같은 그런 해맑은 부분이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허당 같은 면도 있고 뭔가 조금 실수하는 그런 모습도 있는데, 그런 모습이 뭐 용담이 자꾸 의심하는 게 뭔가 자꾸 방송을 위한 그런 뭔가 만들어진 이미지 아니냐고 말을 하는데, 이십사 기 영식은 자기 있는 모습 그대로야. 보통 주변에 이런 스타일의 친구들 있지 않아? 한 명씩 좀 뭔가 허당이고 약간 조금 뭔가 어찌 보면 좀 주변에 좀 웃음거리긴 하지만 그게 뭐 자기가 웃음거리가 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모습 자체가 웃겨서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사람이 컨셉을 잡고 그렇게 웃음을 주려고 하는 거냐고. 컨셉 아니고 그게 본인 자체의 원래 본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래서 이십사 기 영식 같은 경우도 나는 이십사 기 때부터 물론 다 계속 봐왔지만 이번에 나솔 사계에서의 이 모습도 솔직히 가식 일도 없다고 난 느끼거든. 방송을 위해서 컨셉 잡는 거 일도 없다고 느껴. 모든 게 사실 이십사 기 영식의 본인의 모습이고 그 모습에서 나온 모습인데, 근데 계속 용담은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거지. 이거 방송을 위해서 그런 뭐 행동이나 말하는 거 아니냐고 계속 의심을 하니까 그 의심이 계속 그냥 끝없이 그냥 이어져 나가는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용담한테 뛰어가는 그 모습도 내가 한마디 하자면, 어떻게 보면 그 남자들이 부추긴 건 있다고 생각을 해, 나도. 근데 이 남자들의 세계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, 남자들은 뭐 여자들이랑 뭐 다를 수 있겠지. 남자들은 조금 더 의식을 안 하니까 서로 간에. 그렇기 때문에 뭐 야, 이십사 기 영식 너 그때요 한번 뛰었던 대로 한번 해봐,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, 남자들끼리는. 그, 그리고 나서 뭐 영식이 뛰었다고 해서 그걸 보고, 영식을 보고 남자들이 웃은 거지. 그 모습이 너무 웃기니까. 그러니까 원래 이십사 기 때 했던 그 모습을 실제 눈으로 보니까 그게 웃겨서 웃은 거지. 그게 왜 용담을 조롱하는 것처럼 용담을 느끼냐고. 용담을 보고 웃으면은 그거는 개망난이지. 근데 어, 남자들이 그럴 만한 사람들이야?
그럴 만한
다 뭐 공무원이고 뭐 의사고 한, 하는데 인, 다 인격이 있는 사람들인데 그걸 보고 영식 보고 웃은 거지 그게 용담 보고 웃은 거냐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용담은 생각이 너무 앞서 나갔다라고 말을 하고 싶고, 그리고 어? 이십사 기 영식한테 뭐 용담이 아 너무 좀 개그 컨셉 이런 거 좀 그만하고 진지한 모습 보이라고 하는데, 아니 처음 입수했을 때 첫날에 어? 여자들이 어? 영식의 뭔가 좀 어벙벙한 모습이랑 그런 모습 보고 계속 빵빵 터졌던 거 기억 안 나? 영식을 무슨 개그맨 보듯이 그렇게 영식만 보면은 빵빵 터져가지고 진짜 배꼽 잡고 난리 났으면서 어? 그렇게 좋아했으면서 이제 와서 진지한 모습을 보이라고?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아니 그러려면 차라리 첫날 그 얘기를 했었어야지. 아 이제는 이러한 뭔가 개그 캐릭터 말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달라고 이렇게 말을 했으면은 이해가 가는데, 갑자기 이제 와서 그렇게 처음엔 다 웃어놓고 다 좋아해놓고 그렇게 막 어? 웃으면서 뭔가 영식을 무슨 연예인 바라보듯 뭔가 그렇게 뛰어났으면서 이제 와서 진지한 모습을 보이라고?
어?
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어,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. 그래서 영식은 아무 잘못이 없어. 어? 어떻게 보면 영식은 첫날 그때 여자들이 자기가 말하는 것마다 빵빵 터진 거 보고 아, 내 개그를 좋아하는구나, 내 모습을 좋아하는구나, 앞으로도 내 있는 이 모습 그대로로 가져가야겠구나라고 생각 오히려 했을 수도 있어. 여자들의 반응을 보고. 그렇게 만든 건 여자들이야. 근데 이제 와서 뭐 진지한 모습을 보이라고? 아, 말 같지도 않은 소리다. 어, 그래서 이십사 기 영식 이 영상 보면은 힘내라. 너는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다. 그리고 남자로서 내가 보기에도 너는 가식던 거 하나도 없고 방송 컨셉 잡은 거 하나도 없다. 그러니까 여자들이 너를 뭐라고 해도 너는 이 모습 그대로 그대로 가라. 너의 있는 모습 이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된다. 그래서 이십사 기 영식은 아무 잘못 없다라고 나는 말을 하고 싶다.
그래서 그리고 여자
어. 여자를 선택한 거기에서 아까 뭐 이십사 기 영식이 뛰어왔다 해가지고 어?
아까 뭐
용담이 자기가 조롱거리 됐다고 이렇게 말을 했잖아. 근데 만약에 자기가 용담이 만약 자기한테 오길 원했다고 했던 남자가 이십칠 기 영호였어.
근데
근데 영호가 만약에 똑같이 영식이 했던 것처럼 뛰어갔다고 쳐.
용담한테. 그러면 용담이 똑같이 어? 막 남자들이 영호가 뛰는 모습을 보면서도 막 웃었을 텐데 그 모습을 보면서도 뭐 자기를 조롱한다고 느꼈을까? 난 일도 아니라고 봐. 오히려 영호가 영식처럼 뛰어서 자기한테 왔으면은 용담은 그 상황에서 만약에 남자들이 뒤에서 웃었더라도 용담은 그 남자들이 웃는 거에 대해서 일도 신경 안 쓰고 영호가 왔다는 거, 자기가 원하는 남자가 왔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좋아했을 거야. 자기를 너무 보고 싶어서 뛰어왔다는 그걸로 생각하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용담은 그냥 영식이 싫은 거야. 이십사 기 영식이 싫었던 거야. 그게 원인이야. 괜히 영식한테 뭐 뭐라고 할 이유가 없어. 어. 이상 곰돌이의 생각이었어. 안녕.